안녕하세요. 에듀윌 프렌즈 4기 1팀 이지민,
김수민,
문지영,
김은지,
임수연입니다.
합격이다.
꿈을 현실로 만드는 기업이다.
복지하면 에듀윌이죠. 주 4일제 아시죠?
일주일에 4일만 출근한다니 정말 출근할 맛 날 것 같아요.
게다가 출퇴근 시간까지 직접 선택할 수 있잖아요.
아, 2년 연속 최다 합격자 배출했다고.
와, 정말요?
공무원 시험 합격은 에듀윌.
에듀윌!
공인중개사 합격 에듀윌.
에듀윌! 이거 노래방에 공식 수록된 거 아세요?
와.
공무원은 에듀윌이죠. 이번에 노량진에 7급 학원 만들었대요.
구급도 서울, 부산, 인천, 경기, 대전, 대구까지 학원이 다 있대요.
대형 학원은 서울에만 있는 줄 알았는데 정말 다양한 곳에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런데 저희 집 근처에는 없어요. 그러니까 전남에도 만들어주세요.
어, 에듀윌 로고 아니에요?
에듀윌 로고 바뀌었잖아요.
어, 진짜요?
마사지 좋아하세요?
마사지 좋아하죠. 그런데 너무 비싸다는 게 함정.
에듀윌에서는 단돈 1,000원이면 마사지를 받을 수 있어요.
게다가 이용 후기를 본인 SNS에 올리면 마사지도 공짜로 받을 수 있대요.
저는 과자 좋아해요. 프렌치파이.
저는 월드쿤 진짜 좋아요.
그러면 에듀윌 에너지바랑 쿨바라고 아세요? 완전 우리랑 딱인데?
어, 그게 뭐예요? 한번 설명 좀 해주세요.
에듀윌 에너지바랑 쿨바는 편의점을 통째로 옮겨놓은 듯한 공간으로 어떤 에듀윌러든 다 사용이 가능하대요.
저는 에듀윌역에서 다트게임 하는 거 좋아해요.
저는 책 읽는 거요. 이 구역 책벌레입니다.
아, 진짜요?
네.
가장 최근에 읽은 책은? 독서 더 하셔야겠는데요? 에듀윌 북키즈라고 에듀윌은 직원들의 독서를 장려하기 위해서 새로운 책을 지속적으로 비치하고 있는데 나중에 같이 가요.
좋아요.
저는 여행이요.
저도요.
어디 어디 가보셨어요?
저 이탈리아, 스페인, 홍콩, 중국, 일본 등등등 가봤어요.
에듀윌은 우수 에듀윌러에게 해외 포상휴가를 선물로 준다고 해요.
열심히 해야 될 이유가 생겼는데요?
에듀윌 프렌즈와 함께하는 키워드 인터뷰 모두 즐거우셨나요?
앞으로도 새로운 영상, 재밌는 영상 많이 업로드 될 테니 많이 사랑해주세요. 와! 이상으로 에듀윌 프렌즈 4기 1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